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12절에서 23절입니다. 저희 동네를 내려다 보이는 산 중턱에 예전에 고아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여러 동의 건물이 자리 잡고 있었죠. 세월이 흘러 고아원을 대신하여 그곳에 유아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건물에 여름이면 교회에서 수양회로 와서 그 건물을 사용하게 되었죠. 수련회는 집중하여 말씀을 배우고 또한 은혜를 받고자 뜨겁게 기도하게 되죠. 밤늦은 시간에 주여 삼창을 목이 터져라 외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밑에 사시는 분이 깊이 잠이 들었었는데 때 아닌 한밤중에 천둥 같은 소리로 주여를 외치니 이분이 그만 깜짝 놀라 잠에서 깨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교회와는 상관이 없는 분위기에 주여를 알지 못하고 그의 귀에는 불이야 소리로 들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다 말고 불이 났다고 하니 팬티바람으로 밖으로 뛰쳐나오는 웃지 못한 일이 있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과 개념 속에서 모든 것들을 이해하고 판단하게 되어집니다. 그 이상의 것은 바로 판단하고 받아들이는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주여를 모르는 분이 불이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던 것은 한밤중에 황급히 외치는 소리는 불이 난 것밖에는 딱히 없다는 그분의 생각이 주여를 불이야로 해석하고 그런 행동을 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문명의 발전을 과연 조선시대 사람들은 시대를 뛰어넘어 이해할 수 있을까요? 오늘날의 사회를 도저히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가령 그 옛날 화장실이 소위 변소는 집으로부터 가능하니면 멀리 떨어진 위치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집안에 버젓이 화장실이 있다는 거 이해하기 어려운 모습이죠. 또 한여름에 얼음이 얼려있는 냉장고를 어떻게 이해하겠습니까? 왜 우리는 배워야 합니까? 배움을 통해서 기본 지식이 많아질수록 이해하는 폭이 그만큼 넓어지게 되어집니다. 생각의 폭이 넓어지게 되죠. 그래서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배우는 데 있어서 적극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배움이 곧 발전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바로 겸손이죠. 겸손한 사람은 늘 배우는 자세를 가지게 되어집니다. 그런가 하면 교만한 사람은 성장이 멈춘 사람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은 절대 배우려고 하는 자세를 취하지가 않습니다. 자기가 최고이니 자신은 늘 가르치는 스승이요, 모든 사람은 자신의 발밑에서 배워야 할 존재라고 봅니다. 그 누구에게도 가르침을 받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죠. 그러니 새로운 정보도 지식도 없어 늘 그 모습 그대로 있게 되어집니다. 발전하는 모습을 찾아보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내가 최고라고 하는 거드름을 피우면서 말입니다. 그러나 겸손한 사람은 벼가 익으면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듯이 늘 배우는 자세로 임하기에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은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의 겸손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4절에서 28절까지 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24절에 그는 알렉산드리아 출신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알렉산더 대왕이 자신이 세운 알렉산드리아에, 즉 해양도시요 상업도시요 학문도시인 그곳에 유대인들을 이주시켜 살게 했습니다. 그래서 알렉산드리아에는 많은 유대인들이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볼로는 바로 이곳 출신으로서 그곳에서 많은 학문을 배우게 되었고 그의 천부적인 언변은 그의 학식을 더욱더 빛나게 했습니다. 거기다가 그는 성경 또한 박식했습니다. 그가 복음에 대해서 아는 것은 세례 요한이 가르친 것이 전부입니다. 그러니 그의 신앙은 복음에 대하여 불완전하고 희미할 수밖에 없는 복음이었습니다. 복음에 대한 기초 지식이 너무 빈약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회당에서 나름 복음을 증거한다고 담대히 선포하게 되어집니다. 그의 설교를 듣는 자 중에 사도 바울의 동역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부부가 들으니 그의 설교에 복음의 핵심이 빠져 있는 것을 발견하고 이 부부는 정중히 아볼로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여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마가다락방의 성령 세례까지 자세히 일러주게 되어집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의 가르침은 아볼로로 하여금 복음의 날개를 달아준 꼴이 되었습니다. 비로소 그는 복음의 핵심을 확실히 깨닫게 되었던 것이죠. 완벽한 복음을 증거하게 되어 그는 고린도에서 사역할 때 분명한 복음 선포와 은혜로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설교가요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이런 장족의 발전이 있게 된 것은 그가 교회의 직분의 계급장을 내려놓고 목회자가 집사님께 한 수 배우는 듯한 그 겸손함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내가 누군데 하며 교만했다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의 가르침에 콧방귀나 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겸손으로 인하여 크게 발전하게 되었고 복음적인 설교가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진리를 사모하는 겸손함만 있으면, 복음을 바로 분별하는 분별력만 있다면 얼마든지 복음적인 신앙으로 성장할 수 있는 시대가 이 시대입니다. 고로 진리를 사모함으로 겸손함으로 날로 발전하는 복음적인 신앙이 되어야겠습니다. 할렐루야.